안녕하세요. 이곳은 광명에 있는 저희 도배 현장이에요. 벽지는 디아망 진행할 거고요. 여기는 약간 이제 좀 약간 음 좀 그 목공을 최소화한 그런 현장이에요. 요 코너 부분도 이제 저희가 이렇게 이제 각대 작업 하, 다 하는 거고요. 뭐 지금 구 밀리미터 문선 옆에도 이제 처리가 안 되어 있어요. 이렇게 다 이제 시멘트, 시멘트 면이에요. 저희가 다 이렇게 각대 작업하고 마감해야 되는 그런 현장 컨디션이에요. 화면에도 이렇게 잡히지만 좀 그 많이 험한 그런 현장이에요. 여기는 저희가 이제 각대를 삽입하고 아직 핸디는 안 올린 그런, 그런 모습이고요. 여기 지금 문선 옆에는 저희가 이제 시멘트 몰탈 작업한 거예요. 이쪽도 이제 몰탈 작업 끝내놓고 여기에 저희가 다시 이제 핸디를 한번 다시 올려야 돼요. 그러면 이제 깨끗하게 부드럽게 이제 샌딩하고 그러면 완성되는 거거든요. 요 과정이 쉬운 거일 수도 있지만 좀 되게 귀찮은 그런 거. 좀 그래서 많이 좀 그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이에요. 여기, 여기가 거칠게 나와 있거든요. 그냥 할 수도 있는데 문이 열리고 닫히고 어떤 이제 충격을 받으면서 핸디도 이탈될 수 있어서 저희는 이렇게 꼭 몰탈 한번 해주고 그 다음에 핸디를 올려줘요. 여기 이렇게 보시면 코너 기본 시멘트라서 코너 저희가 각대 넣고 기본 세운 거예요. 요 다음에 이제 한 오 인치에서 육 인치 이제 핸디 쭉 저희가 입혀줄 거거든요. 여기는 이제 무걸레 바지 작업 현장이고요. 공용부 거실은 무걸레 바지, 무몰딩 이렇게 작업할 거예요.
좀 뿌려 봐봐라라고.
여기 엠디에프가 아닌 이제 합판. 합판은 이제 색깔 배어 나오는 게 그 엠디에프보다 훨씬 더 심해요. 좀 문제가 있죠. 왜 목수가 이걸 합판으로 해놨는지는 모르겠어요. 일단은 예, 나중에 서로 이제 그, 그 안 좋은 일이 생길 수 있는 그런 부분이에요. 여기는 저희가 이제 인, 인코너 무몰딩 각대 넣어 놓은 거고요. 아직 그 핸디는 안 잡은 상태예요. 이렇게 새로 석고는 쳤지만 예, 좀 상태가 안 좋아서 저희가 각대 작업 다 진행했어요. 여기 저 위에 아, 심각한 건데 우리 반장님이 이제 보수 패치 넣고 마감 잘 하셨네요. 이게 전체 목공에서 이거 석고 한번 쳐주고 간단하게 끝날 문제를 도배에서는 핸디하고 샌딩하고 좀 되게 어렵고 복잡하게 작업해야 돼요. 여기는 이제 벽에 뭐 뭐가 붙어 있었나 봐요. 그거를 이제 떼어내니까 요런 이제 자국들이 생기고 석고가 깨지고 요런 거 한 거거든요. 지금 밑에 요렇게 있는 부분들은 다 저희가 이제 몰탈로 보수한 거예요. 고운 이제 그 테라코에서 나오는 그런 이제 보수용 고급 몰탈이거든요. 그렇게 해서 일단은 기본적으로 저희가 이렇게 한번 칠해 놓은 거고요. 다시 이제 저 위에다가 핸디 길게 다시 한번 잡아줄 거예요. 그 후에 샌딩을 하면 좀 깨끗한 면이 나오겠죠. 이런 식으로. 이 우물도 합판으로 해놨네요. 아, 우리 회사 이게 왜 이렇게 <laughs> 해놨는지는 모르겠는데 이런 식으로 마감을 해놨네요. 신경이 많이 쓰이네요. 반장님들이 열시, 열심히 이제 퍼티 작업 하시고 계세요. 퍼티를 얼만큼 잘 하느냐에 따라서 샌딩도 좀 편할 수 있고 마감 품질이 또 잘 나올 수 있거든요. 이렇게 호퍼 이용해서 무몰딩 각대에 올려주고요.
에, 저희 이렇게 반듯한 거, 롤 각대가 아닌 이렇게 직진성 있는 반듯한 요런 제품 사용해서 무몰딩 시공 해드려요. 요게 더 훨씬 더 안정적이고 좀 마감 품질도 그래도 조금이라도 더 낫거든요. 방 같은 경우에 이제 이렇게 몰딩이 있는데, 아, 저희가 핸디 한 방을 소개해드리면 더 좀 감이 오실 거예요. 이렇게 여기 방은 저희가 이제 이렇게 몰딩이 있는 곳인데요. 이렇게 넓게 되어 있는 거를 짧은 이제 이렇게 역계단 몰딩이라고 하거든요. 역계단 몰딩으로 예, 작업이 된 거예요. 이렇게. 이렇게 핸디 작업을 저희가 다 한 거예요. 옹벽이라서 여기는 이렇게, 그리고 하단부에도 핸디 작업 다 해드렸어요. 이렇게. 그리고 여기 보이시면 문선 옆에 저희가 핸디 올린 거고요. 내일 이제 샌딩 진행할 거예요. 여기 하단에는 아직 저희가 핸디 작업 안 했어요. 이렇게 보시면 이제 마루 하고 나서 이제 이렇게 저희가 들어오면 이렇게 요 선까지 저희가 이제 보양을 해요. 뭐 이물질이 밑으로 안 들어가게끔 막아주는 그런 작업을 하는 거예요. 그래야지 이제 마루 손상도 예방할 수 있고 좀 마감 품질 낼 수 있는 그런 이제 방법이거든요. 뭐든지 하면 이제 잘하려고 하면 끝도 없지만 대충 하려고 해도 끝이 없어서 저희가 이제 할 수 있는 기준을 정해서 그 기준까지는 항상 잘 지켜서 하고 있거든요. 각대 넣고 뭐 정도까지 이렇게 이렇게 핸디 잡고 마감하는 거예요. 요 핸디 작업이 끝나면 오늘 할 일은 다 끝나는 거거든요. 내일 이제 무사히 이제 그 샌딩 할 수 있게끔 하는 거고, 내일 샌딩하고 잘못된 곳은 다시 한번 핸디 올려줘서 작업해야 돼요. 이렇게 다 합판으로, 거의 모든 데를 합판으로 작업을 해놔서 이게 이제 되게 걱정스러워서 빨리 저도 이제 요거 작업에 참석해서 마감할 수 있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여기가 어떻게 마감되는지 이제 한 번 더 나중에 영상 올려봐 드릴게요.